오늘도 깊은 밤을 지나 또 이 새벽을 깨우기 위해 주의 전에 나와왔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주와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이 하루가 가장 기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을 통하여서 어두운 세상 가운데 또 빛을 전하고 맛을 잃은 가운데 소금으로서 역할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의 모든 발걸음들, 우리의 모든 언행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께서 이 시간 말씀을 주시고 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께서 우리 가운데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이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 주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은 은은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미국 프린스턴 대학교의 기업가 정신을 강의하는 이 팀 페리스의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크리스토퍼 소머라는 미국 체조 국가대표팀의 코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크리스토퍼 서머는 이 사십 년 동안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세상에는 어리석은 선수도 있고 나이 든 선수도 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까지 어리석은 선수는 없다. 그런 사람은 벌써 다 죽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승자가 되려면 천천히 서두르지 않고 이 주어진 일들을 매일매일 하나씩 하나씩 해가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우리가 실패하는 것은 좌절하기 때문이 아니라 조급함 때문이다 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실패하는 것은 좌절하기 때문이 아니라 조급함 때문이다. 오늘 잠언 지혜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전반적인 내용은 조급함, 성급함, 이 빨리 결정함으로 인해 오는 어리석음에 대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여기 나오는 이 외인들, 신원이 불분명한 자들입니다. 잘 모르는 자입니다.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 자에 대한 이 섣부른 보증이 얼마나 위험한 행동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도 당장에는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속이고 음식물을 취한 자의 그러한 모습에 대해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빨리 속이고 음식을 취하지만 이후 입에 모래가 가득합니다. 예상하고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이 부정적인 결과가 주어졌다는 것을 입에 모래가 가득하다라는 표현으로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가 남의 비밀을 누설한다. 이 한담이다라는 것은 어, 심심하거나 한가할 때 나누는 잡담인데 어, 번역은 원문에 비해서 좀 표현이 완화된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한담하는 것이 아니라 빨리 비밀을 누설하고 싶은 자, 이러한 자는 이곳 저곳으로 두루다니며 다른 사람에 대해 비밀을 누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급한 자를 경계하라라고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한다. 이 속히 잡았다. 조급한 심정으로 이 부당한 방법으로 산업을 잡은 것을 말합니다. 이 산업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의미의 재산이 아니라 이 상속의 결과로 주어지는 영구적인 소유물입니다. 보통 구약에서 유업이다, 기업이다라는 말을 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부모님의 의사와 상관없이 조급하게 자녀가 자기 마음대로 부모로부터 유산, 유업을 취하는 것은 결코 옳지 못한 행동임을 훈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둘째 아들은 자신의 아버지로부터 속히 유업을 잡은 것이 복이라고 여겼지만 머지않아 그는 빈털터리 거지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자가 유업을 가지는 것은 오히려 화가 되는 것을 경고합니다.
이십삼 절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 속이는 저울에 대해 경고합니다. 어제 십 절에 나온 교훈과 같은 말로 빨리 이득을 얻으려는 마음으로 이 부당하게 상거래를 하는 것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함부로 이 물건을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된다. 함부로 아무 생각 없이 이것저것 서원하고 난 후에 자신이 서원한 것을 살펴보고 나서 아까워하며 후회하는 것을 경고합니다. 행동하기에 앞서 깊이 생각해야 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고 그것을 수습하지 못해 후회하게 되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거룩하다라는 단어, 이 하나님께 구별하여서 드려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반적으로 자신의 재산 중 어느 물건을 구별하여서 성별하여서 하나님께 봉헌하여 드릴 때 거룩하다라고 하는데, 자신의 그 상황과 형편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조급하게 결정을 내리고 난 후에 후회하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모습이 어, 대표적인 모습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떤 자세를 취하는 것이 지혜로운 모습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몇 가지를 어, 살펴보면 이십사 절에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먼저 사람의 인생은 오직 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인도되고 결정된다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내가 내 앞길을 알 수 있다고 빠르게 단견하는 것을 경계합니다. 이 알 수 있으랴라는 의문문으로 표현한 것은 인간은 도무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알 수 없다라는 그 사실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과학과 문명, 지식의 발달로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여기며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본질적으로 무지한 존재라는 그 사실을 인식하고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십팔 절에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한다. 경영한다는 것은 생각하다, 계획하다라는 뜻입니다. 생각하고 계획하는 일들은 서로 이 의논함으로 성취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독단적으로 어떤 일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과 더불어 의견을 조율하고 또 교환하고 듣는 가운데 진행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그렇게 할 때 성취하려는 계획이나 목적은 더욱더 효과적으로 진행되고 확실하게 실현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누구와 의논해야 할까요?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이 말씀은 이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 먼저는 이 여호와의 등불이 사람의 내면을 샅샅이 비춰서 사람을 완전히 철저히 알고 있다, 여호와의 등불이 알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고, 아니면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등불을 통해서 자신의 비밀을 살피고 알게 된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해석을 취하든 이 하나님이 인간 내면을 샅샅이 아실 뿐만 아니라 사람 또한 이 하나님이 불어넣은 그 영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내면을 자세히 알고 볼 수 있게 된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깊은 속, 아랫배, 복강 또는 자궁을 의미하는데, 이 지혜 문학서에서는 때때로 이 욕망의 자수인 사람의 내면의 깊은 그 속을 뜻합니다. 나 스스로도 알 수 없는 나의 욕망 깊은 곳을 아시는 여호와의 등불이 있기에 우리는 어떤 일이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과 의논하고 계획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십이 절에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여호와를 기다리라. 당장 성급하고 조급하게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처럼 느껴져서 빨리 생각하고 결정하는, 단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내면 깊은 속까지 아시는 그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 그분 앞에 의논하기 위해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그분의 의견을 듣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의 모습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시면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키질이라는 것은 수확한 곡식을 이 알곡과 가라지로 갈아낼 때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선인지 악인지 키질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특별히 솔로몬은 열왕기상 삼 장에 이 한 아이를 두고 소송을 건 그 두 창녀에 대해서 지혜로운 키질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선한 사람인지 악한 사람인지, 진짜 엄마가 누구인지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그에게 주어졌습니까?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이하 이렇게 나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주님 저에게 주셔서 지혜롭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롭게 키질할 수 있는 지혜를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하니까 주께서 그 솔로몬의 마음을 기뻐하셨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고 하지만 솔로몬은 이 한 길 사람의 마음을 알기 위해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 앞에 지혜를 분별할 수 있도록 간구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그의 이 주의 말씀에 든지라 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 여러분, 혹여나 이 아침에 조급하여 속단으로 무엇인가 결정 내릴 것이 있어 급한 마음으로 오시진 않으셨습니까? 비록 우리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어, 무지한 존재이지만 모든 것을 깊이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분 앞에, 우리의 깊은 속까지 아시는 그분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아뢰십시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성취해 가시는 그분을 바라보며 인내하고 기다리십시오. 주께서 가장 선하게 응답하여 주심을 믿고 지혜롭게 주님 앞에 의논하며 나의 때가 아니라 주님의 때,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가, 새 찬송가 삼백